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환자들에게 권하는 아주 간단한 뇌 젊어짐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늙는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뇌는 근육처럼 단련이 가능합니다. 단 하루 1분이라도 올바르게 자극하면 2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움직임과 집중입니다. 우리 몸을 움직이는 순간 뇌는 엄청난 전기 신호와 혈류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하체의 큰 근육을 움직이면 뇌로 올라가는 혈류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그 과정에서 뉴런 성장인자, 즉 BDNF라는 단백질이 분비되어 뇌세포를 다시 깨어나게 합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연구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제자리 스쿼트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손을 앞으로 뻗은 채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지 않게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줍니다. 단 20회만 해도 심장이 뛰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건 혈류가 증가하고 산소가 뇌세포에 전달되는 즉각적인 반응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숫자 역순 걷기입니다. 그 자리에서 천천히 걸으며 100부터 1씩 거꾸로 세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걷기가 아니라 이중 과제 운동이라 불립니다. 몸과 뇌를 동시에 쓰는 훈련으로 전두엽과 해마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꾸준히 하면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이 놀랍게 향상됩니다. 세 번째는 간단한 균형 동작입니다. 한 발로 서서 반대쪽 무릎을 들어 올린 채 10초 유지. 이때 시선을 한 점에 두고 코로 천천히 호흡합니다. 균형을 잡는 동안 뇌는 신체 위치를 계산하고 평형 감각과 공간 인식을 담당하는 부위를 풀로 사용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두뇌 회로를 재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이 끝나면 10초간 깊은 호흡으로 마무리합니다. 심박이 내려가면서 뇌에 안정 신호가 전달되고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기분이 밝아집니다. 이것이 하루 1분 루틴의 완성입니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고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출근 전 거울 앞에서도 저녁 뉴스 보기 전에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짧은 시간이 이렇게 강력할까요? 하루 1분이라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미세혈관의 탄력이 유지되고 뇌세포 간 연결망이 새롭게 재정비됩니다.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낮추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줄어들고 자극하면 자랍니다. 바로 이것이 뇌의 가소성, 뉴로플라스티시티입니다. 제가 의사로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꾸준함입니다.
운동 강도가 아니라 지속이 뇌의 나이를 결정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단 1분만 실행해 보세요. 몸과 함께 뇌가 깨어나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하루를 1분만 바꿔보세요. 뇌는 스스로 회복하고 젊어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뇌를 20년 전처럼 생생하게 만들어주는 습관. 그 시작은 단 1분이면 충분합니다.